공야장 십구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계문자 삼사 이후에 행하더니 자문지하시고 왈 제사가의니라. 계문자는 세 번 생각한 뒤에 행동을 하였다. 공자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두 번이면 된다라고 하였다. 계문자 삼사 이후에 행하더니, 계문자는 노나라 대부로 성은 계손이고 이름은 행보이고 시호는 문이었습니다. 삼사 이후에 행하더니 세 번 생각한 뒤에 행동을 하였다는 뜻으로 매우 신중한 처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나라 대부 계문자가 진나라의 사신으로 가면서 진나라 임금이 병을 앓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혹시나 상을 당할 경우를 대비하여 상례까지 찾아보고 떠나간 사례입니다. 사려 깊은 행동이라고 당시의 사람들이 칭찬하고 있었습니다. 계문자가 세 번 생각한 후에 행동을 하였다. 자문지하시고, 이러한 계문자의 행동을 공자께서 들으시고 제사가의니라. 제는 두 번이라는 뜻이고 사는 이렇게 하면 곧 두 번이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공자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두 번이면 된다라고 하였다. 노나라에서 선공이 찬탈하여 즉위하자 찬탈에 반대한 계문자가 도리어 선공을 위해 제나라에 사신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선공을 위해 뇌물을 바치기까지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계문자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세 번 생각한 뒤에 실행한다라고 은근히 그의 신중함을 높이 사고 있었습니다. 이에 공자께서 두 번 생각하는 것도 오히려 할 수 없는데 어떻게 세 번 생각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계문자를 폄하하고 있습니다. 계문자 삼사 이후에 행하더니 자문지하시고 왈 제사가의니라. 계문자는 세 번 생각한 뒤에 행동을 하였다. 공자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두 번이면 된다라고 하였다. 공야장 이십 장입니다. 성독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왈 영무자 방유도즉 지하고 방무도즉 우하니 기지는 가급야언니와 기우는 불가급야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영무자는 나라에 도가 있을 때에는 지혜로웠고 나라에 도가 없을 때에는 우직하였으니 그 지혜는 따를 수 있으나 그 우직함은 따를 수 없다. 자왈 영무자 방유도즉 지하고 방무도즉 우하니 영무자는 춘추시대 위나라 대부로 이름은 영유이고 시호는 무였습니다. 방은 나라를 말하고 유도는 도가 있다로 나라가 잘 다스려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는 지혜롭다로 여기서는 자신을 감추고 몸을 보존하는 것을 뜻합니다. 무도는 도가 없다로 나라가 어지럽다는 말입니다. 우는 우직하고 어리석음으로 자신을 돌보지 않고 어려움을 무릅쓰고 일을 한다는 뜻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영무자는 나라의 도가 있을 때에는 지혜로웠고 나라의 도가 없을 때에는 우직하였으니 기지는 가급냐언니와 기우는 불가급냐니라. 기는 영무자를 말하고 급은 따르다, 이르다는 뜻으로 나라가 잘 다스려질 때 몸을 숨기고 보존하는 것은 따를 수 있으나 기우는 불가급냐니라. 우는 우직하고 어리석은 것을 말합니다. 나라가 어지러울 때 자신을 바치는 우직함은 따를 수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 지혜는 따를 수 있으나 그 우직함은 따를 수가 없다. 영무자는 나라가 어지러울 때 자신을 돌보지 않고 어려움을 무릅쓰고 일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나라의 도가 없을 때 우직하였다는 말입니다. 반면에 나라의 일이 안정됨에 따라 자신을 감추고 몸을 보존하였습니다. 이것이 나라의 도가 있을 때 지혜로웠다는 말입니다. 나라의 도가 있을 때 나서지 않는 지혜도 어려운데 그래도 이것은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보았습니다. 나라의 도가 없을 때 우직하게 나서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우직함은 따를 수 없다고 평하고 있습니다.
자왈 영무자 방유도즉 지하고 방무도즉 우하니 기지는 가급야언니와 기우는 불가급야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영무자는 나라에 도가 있을 때에는 지혜로웠고 나라에 도가 없을 때에는 우직하였으니 그 지혜는 따를 수 있으나 그 우직함은 따를 수 없다.